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배동한 목사와 함께하는 새벽묵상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 가지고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지 팔 일째 되는 날 다시 제자들에게 오셔서 제자들과 대화하신 장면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도마가 함께 있었다라고 하는 말씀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오셔서 도마와의 대화를 하고 계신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사실을 믿지 못하고 있는 도마에게 특별히 말씀하시려고 오늘 오신 것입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확인하라는 거죠. 그리고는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렇게 권면하셨습니다. 아, 도마에게 확인하고 믿을 수 있도록 도우신 것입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고 나서 도마가 이십팔 절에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네요. 주님 얼마나 기쁘셨을까요? 그런데 주님 이십구 절에 하신 말씀 보면 우리가 그 분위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보고 믿는 것, 그것보다도 보지 못하고 믿는 것이 더 복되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지금 도마가 보고 믿음을 고백한 거에 대해서 주님께서 썩 달갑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도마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확인하고 믿는 믿음, 그것보다도 확인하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믿음, 그것이 더 좋다는 것입니다. 복되다, 이 말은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최고의 행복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도마에게 말씀하시기를 예수님 자신을 믿어라. 그게 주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나타난 결과나 열매나 이것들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지 말고 예수님 자체를 믿어라. 하나님이신 예수님, 예수님을 믿으라. 이것이 주님께서 오늘 도마에게 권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확인하고 믿으려고 하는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기도가 응답되면 믿겠습니다. 그 일이 이루어지면 믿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죠. 물론 그렇게 믿는 것도 믿음입니다. 그러나 엄밀하게 말하면 그렇게 믿는 것은 사실을 확인하고 인정하는 것이죠. 믿음은 아니죠. 믿음은 나타난 결과가 있기 전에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결과나 열매보다도 그 믿음의 일들을 행하시는 대상이 예수님이신 것. 예수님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 날 위해서 구원하시고, 예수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고, 예수님의 인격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을 믿는 것이죠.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능력을 믿는 것이 아니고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도마에게 요구하신 것이 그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을 믿으라는 거죠. 여러분, 혹시 내가 그 일이 이루어지면 내가 하나님 믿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분이 계십니까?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을 생각하고 믿느냐? 그 전에 믿는 것이 더 복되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되기 전에 믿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 자신을 믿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믿음의 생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